부분집합이라는 말이 나오고 진부분집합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 진라면 할 때 그 진짜예요. 참진짜예요. 참진짜. 진짜 부분집합, 얘는 부분집합. 뭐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어요. 이따가 설명 드릴게요. 자, 부분집합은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A라는 어떤 벤 다이어그램을 표현된 이런 집합이 있다고 쳐볼게요. 그 안에 X라는 집합을 이렇게 A가 품고 있을 때 이 집합을 우리는 X가 A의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X는 A의 부분집합이 된다. 그 말은 뭐냐면 사실상 이렇게 멋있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X의 모든 원소를 누가? large A가 갖고 있다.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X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조금 구체화를 시켜볼까요? 1, 2가 있고 여기가 3, 4, 5 이렇게 있으면 A는 1, 2, 3, 4, 5를 갖고 있는 거고 X는 1, 2만을 갖고 있는데 X의 모든 원소가 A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부른다? 부분집합이라고 부릅니다. 됐죠? 자, 그럼 아까랑 헷갈리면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아까 이랬잖아요. 원소가 어떤 집합에 속한다? 그거는 삼지창이에요. 얘는 원소를 갖고 있냐 없냐를 묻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참이죠. 왜? 1은 X를 갖고, X는 1을 갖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왜? 얘가 얘의 부분집합이란 얘기는 1도 A의 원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또 2도 X의 부분집합이라고 한다면 그 또한 2도 A의, 아, 미안, 원소가 될 수밖에 없어. 미안, 내가 실수했어. 2가 X의 원소라면 2도 A의 원소가 될 수밖에 없어. 즉 X의 원소가 지금 현재 여기 예제로는 두 개인데 그 두 개의 원소를 모두 A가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할만하죠? 자, 그러면 삼지창은 원소였어. 왜? 얘가 약자가 element였거든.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element는 영어로 원소고요. 그 원소에 맨 앞에 e를 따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집합을 얘가 갖고 있는 거거든. 자, 봐봐. 원소를 갖는 거라기보다는 A가 X라는 집합을 품은 거야. 자, 원소가 아니고 하나하나가 아니고 요 그 자체를 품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이지창으로 표현해요. X가 A에 포함되더라. 얘가 바로 이지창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기억해 두세요. 삼지창은 원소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지창은 집합의 포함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의 포함관계에서는 이지창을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집합의 포함관계에서는 삼지창을 쓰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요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할만해요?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좀 머리를 한번 써볼게요. 요거보다 더 큰 새끼가 있어. 와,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만약에 뭐 6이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B가 가장 큰 놈이죠. B는 A도 품고 있고 X도 품고 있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거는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이죠. 왜? X의 모든 원소를 노란색 B가 모두 갖고 있죠? 요것도 맞는 말이고, 심지어 뭐도 맞는 말이냐면 A도 B에 포함이 된다. 요것도 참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합의 포함 관계 앞으로 이런 그림을 많이 그리게 될 텐데, 그림을 그린 상태에서 각각의 집합이 어디에 포함되는지를 생각하시는 게 바로 부분 집합의 개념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자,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나서 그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는 암기야. 이거는 약속이니까 이제 이해에 관련된 부분 설명할 거예요. 우리 아정이 옮겨 적으시면 안 됩니다. 이해하시고 적으셔야 돼요. 좀 처음에 헷갈릴 수 있어. 삼지창이 원소고 이지창이 집합이다. 이렇게 옮겨 적으면 안 돼요. 이해하시고 적으세요, 제발. 지우 괜찮아요? 뭐 없죠? 여기까지는 뭐 존나 쉬워요. 자, 지워도 되겠습니까? 뭐, 좆도 없습니다. 지울게요. 자, 이제 부분 집합이 이제 뭔지는 알았으니까, 그리고 표기법도 알았으니까, 이제 뭐 할 거냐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동영상 개념 강의 여기 찍어 주셔야 돼요. 자, 부분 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찍어 볼 거예요. 다시 부분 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요거는 암기가 아니고 이해예요. 그래서 여기 파트는 외우는 새끼들은 못 풀어. 요것도 조금만 머리 쓰면. 그래서 수능에서 얘를 많이 좋아해요. 자, 갑니다. 자, 지우야 눈 떠라. 자, 만약에 large A라는 집합이 1과 2와 3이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부분 집합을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만들어 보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A라는 집합이 있고 요렇게 X라는 부분 집합이 있는데 얘의 후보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구해 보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첫 번째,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가 있고, 두 번째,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경우가 있겠고, 세 번째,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경우도 있고, 근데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마지막 네 번째, 원소의 개수가 0개인 경우도 있어요. 자, 노가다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얘가 집합의 기호라고 했습니다. 필기하지 마세요. 아정아, 들어요. 이해하셔야 돼요. 1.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건 2도 있을 수도 있겠고, 원소의 개수가 하나는 3인 경우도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요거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거 노가다라고 구해볼게요. 1과 2도 있겠지만, 자, 이런 거 빼먹지 않으려면 여러분들 노가다 할 때 아시죠? 천천히 사전식 나열로 1과 3도 이렇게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2와 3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됐죠? 원소의 개수가 3개라는 거는 자기 자신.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의문점이 들었을 거야. 아, 선생님, 자기 자신이면 품을 수가 없잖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조금 애매한 개념이야. 그래서 자기 자신을 품기가 어려운 게 애매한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부분집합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얘는 부분집합은 부분집합인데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이야. 진짜 부분집합으로 자기 자신을 제외한 조그만 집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래서 이름이 진짜야. 진짜 부분집합. 그래서 얘는 의미가 부분집합은 부분집합인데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을 우리는 진부분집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끼가 태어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개수가 아예 없는 거. 얘를 우리는 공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공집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게, 공집합은요, 이 비어있는 집합은 항상 어떤 집합이 오든 얘는 부분집합이 된다는 걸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아무것도 없는 것 또한 요 이상한 케이스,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으로 친다라는 요 애매한 개념, 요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싫어서 우리는 진부분집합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고, 아주 눈 떠라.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 얘는요, 그럼 왜 그런 거예요? 라고 묻는다라면, 자, 이것도 증명은 간단하게 가능해. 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다라 쳐봐요. 공집합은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집합이에요.
그죠? 그림 그릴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여기 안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여기 안에 들어간다라고 가볍게 증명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노가다로 한번 세볼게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몇 개야? 8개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요게 바로 일단 노가다로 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 느껴주시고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긴 하다. 왜냐하면 요 새끼가 진부분집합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얘의 기호가 그냥 부분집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항상 참이 되는 애매한 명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 이제 정리하세요. 자, 내가 설명할 때는 필기하지 않습니다. 설명할 때 필기하는 애들은 다 잘하는 애 본 적이 없어. 그러면 안 돼. 필기 시간 주잖아요. 필기 시간 주니까는.
쓸 것이 없어요.
쓸 곳이 없어요?
이렇게 했었어요.
그럼 위에다 좀 적어요. example 쪽에다가 이렇게. 어차피 내 자체 교재 다 있어요. 노가다로 한번 구해봤습니다. 노가다로. 지금 이게 하이라이트 개념이야. 오늘 하이라이트 개념. 아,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구나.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이구나. 노가다를 구할 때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한번 해보면은 아, 저런 원리로 내가 노가다를 구할 수 있구나. 요거 이해하시고 이제 노가다를 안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을 설명을 할 거예요. 그게 중학교 2학년 과정입니다. 중2 개념을 이해하셔야지 얘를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여러분들 공통수학 1에서 경우의 수가 나오죠? 아, 정말 할 수 있겠다. 그냥 배웠으니까. 그냥 할 수 있겠네.
저 왜 적어놓은 거예요? A는 A의 부분집합 옆에 동그라미 한 거예요.
아, 저거 이것도 애매한데 항상 참이라고. 참이라 해서 내가 동그라미 적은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애매해가지고 아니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 자신도 어쨌든 부분집합으로 친다라는 그 애매한 개념. 그래서 그게 싫어서 나온 개념이 진부분집합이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지창은 진부분집합의 기호가 아니고 부분집합의 기호니까 요 애매한 것도 어쨌든 참으로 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게 약속이니까. 그래서 집합은 약속의 학문이라 요건 여러분 좀 애매한 부분도 아, 저렇게 수학자가 그냥 약속했구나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암기가 많아. 유일하게 수학 중에. 그래서 여기가 수학이 아니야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수포자들이 존나 좋아하는 거야. 왜냐면 원래 암기 졸라 잘했거든. 수포자 새끼들이 더 잘하는 데가 여기야. 평소에 암기 존나 하니까. 여기가 쉬운 애들은 수포자일 가능성이 높아. 근데 평소에 수학을 이해하려는 애들은 여기가 힘들지. 힘들죠.
되잖아요? 자, 지우겠습니다. 이제 지금 똑같은 요 예제를 가지고 한번 내가 왜 노가다로 했을 때 8개가 되는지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동영상 개념 강의로 이걸 찍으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자, A라는 집합 안에 1, 2, 3이라는 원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건 요 X의 후보들, 요거를 노가다로 8개를 구했죠. 그 나오는 과정을 공식화를 시켜볼 거야. 자, 그러면 요거는요, 중학교 2학년 개념인 경우의 수를 쓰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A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너 원소한테 물어보는 거야. 1아, 너는 여기 그러면 X의 내부로 들어갈래? 아니면은 외부로 들어갈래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1 입장에서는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죠. 그러니까 1 입장에서는 두 가지밖에 존재를 못해. 그래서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되는 거야. 됐죠? 또 2한테도 물어보는 거야. 야, 너 어디 들어갈래? 나 여기 아니면 여기로 들어갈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죠? 근데 말이 고로 이루어져. 왜냐면 1한테도 물어보고 2한테도 물어봐야 되는 거거든. 이거 외우면 안 돼. 제발. 이거 너무 쉬운 건데. 병신들이 막 이거 졸라 외워. 3한테도 물어보는 거야. 야, 너 어디 갈래? 나 안으로 들어갈래? 바깥으로 갈래? 맞아요? 그러니까 도너츠로 갈래? 아니면 내부로 갈래? 그거밖에 없어. 1한테도 물어보고 2한테도 물어보고 3한테도 물어보죠? 그럼 8가지 똑같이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얘를 2의 3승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러면 잘 봐봐. 만약에 1, 2, 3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 내부로 들어갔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1, 2, 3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만약에 1과 2는 내부로 들어가던데 3은 안 들어갔대 라고 한다면 얘는 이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싹 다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 다 안 들어가게 돼. 그럼 뭘까요? 1, 2, 3이 다 여기 안 들어가게 돼. 그럼 X는 뭘까? 공집합이에요. 맞아요. 1, 2, 3이 모두 외곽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비어있죠? 걔를 우리는 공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얘들아? 아! 오케이. 그래서 아무것도 안 들어갔을 때 우리는 공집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결국에는 얘를 내가 일반화를 시켜볼게요. 만약에 A의 원소가 3개가 아니고 N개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 몇 번 물어봐야 되죠? N번 물어봐야 되는 거 맞아요? 물어볼 때마다 그 원소들 하나하나는 두 개의 옵션밖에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면은 n번 물어보는 거야. 두 개의 옵션을. 그러면은 2의 n승개가 되겠죠. 2를 n번 물어보는 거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이거 병신같이 외우면 안 돼, 제발. 이거 이해해야 돼. 이거 초등학교 수학이잖아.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2의 n승 빼기 2를 했어. 그럼 얘는 무슨 개수가 될까요? 얘는 진 부분집합의 개수예요.
왜? 진짜 부분집합의 개수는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하나를 빼면 되거든. 이 1의 정체가 뭐냐면 이거 공집합이라는 새끼 뒤진다. 이거는 자기 자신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공집합이라고 생각한 새끼들 존나 많아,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이거 자기 자신을 빼는 겁니다. 이 진짜가 나 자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부분집합이니까. 이해됐니? 그래서 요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원소가 3개면 1, 2, 3, 20기를 제외한 부분집합은 7개가 되겠죠? 그게 바로 요 공식이 되는 겁니다. 이 공식 쉽다고 외우지 말고요. 물어보는 거예요. 원소의 개수만큼 물어보면 각 원소당 들어갈래 말래 두 가지 옵션밖에 없기 때문에 말이 고로 이루어져요. 고로 이루어진다는 얘기는 얘는 곱셈 법칙이다 라는 걸 우린 중2 때 배웁니다. 무슨 말이야? 합의 법칙 말고 곱셈 법칙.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 정리 끝! 오늘 개념 끝이에요. 다예요. 고생했어요. 동영상 개념은 요거 찍으셔야 돼요. 요거. 왜냐면 집합에서 설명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암기예요. 할만하죠? 철라시움! 자, 이건 외우면 범죄야. 제가 부분집합 이거 개수 외우는 건 범죄예요, 이거는. 내가 수학을 거부하겠다는 뜻입니다. 범죄예요. 지금 곱하기밖에 안 썼어. 이거 외우면 안 돼. 2R 이렇게 해야지.